열린 설교의 시간, 오늘 이 시간은 주나움 교회 정찬도 목사님 말씀으로 함께 하시겠습니다. 은혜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일서 이 장 칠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새 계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사도 요한은 지금 자신의 편지를 받아 읽는 자들을 부를 때 사랑하는 자들아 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이 즐겨 부르는 호칭인데요. 그에게 있어서 사랑하는 자들아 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과 사귐이 있고 하나님이 비추시는 그 빛 안에 거하며 사랑을 실천하는 자들이라는 말입니다. 바로 그들에게 사도 요한은 내가 새 계명을 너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하는데요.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지금까지 사도 요한이 하나님과의 사귐과 죄의 고백과 그리고 순종 등에 대해 말하면서 새로운 깨달음, 새로운 가르침을 준 것 아니었나요? 그런데 이것이 새 계명이 아니라니요. 사도 요한은 자신이 말하고 있는 것은 그들이 지금껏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지식이 결코 아니라 오히려 그들이 처음부터 가지고 있던 그 옛 계명을 쓰고 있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자신이 말하는 사랑의 계명은 전혀 새로운 것이 아니라 십계명의 핵심이요 강령이요 그들이 율법을 지켜야 하는 정신이요 원리로 너무나도 잘 알려진 계명이라는 것입니다. 이미 너희들이 처음부터 가지고 있던 바로 그 계명과 동일한 것을 내가 다시금 말하고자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그들이 처음부터 이 계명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을까요? 왜냐하면 그것은 그들의 조상들로부터 전수받은 율법이요, 그들이 그리스도를 영접한 형제 자매들이요, 그들이 이미 사랑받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그리스도인의 삶다운 모습을 갖추어 서로 사랑하라는 이 명령을 실천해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사랑의 계명은 결코 새롭고 생소한 것이 아니다라는 말이지요. 이제 사도 요한은 다시 그들에게 새 계명을 쓴다라고 합니다. 너희들이 이 계명에 전혀 생소하지도 않고 이미 소유하고 있고 오래전부터 들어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희들에게 이 새 계명을 다시금 전해주고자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너무나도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이 행동하는 신앙이 되지 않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신앙의 열매로 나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도 요한은 구별됨이 없으니 재차 강조하여서라도 그들의 마음과 삶에 새기고자 했던 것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이미 그들이 잘 아는 그 계명을 왜 사도 요한은 새 것을 뜻하는 새 계명이라 구별하여 말하고 있을까요? 왜 옛 계명을 새 계명이라 일컬으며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쓴다라고 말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심으로 인해 율법 아래 놓인 우리를 향한 자신의 사랑을 확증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을 확증하고 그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마침이요 모든 계명의 완성인 사랑을 이루셨고, 그뿐 아니라 죄와 사망에 놓인 우리를 구원하사 영생을 허락하시고 우리로 사랑의 원리로 살 수 있도록, 그 모습을 본받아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주어졌던 그 옛 계명의 동일한 내용을 예수님께서 오신 이후 성취된 그 빛 가운데 이해할 수 있도록 새 계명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사랑의 계명인 옛 계명은 그리스도를 통하여 새 계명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때문인 것이죠. 그러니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의 제자들에게 참된 가르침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무엇이 지나갔습니까? 어두움이 지나갔습니다. 이제 참빛이 벌써 비춰졌습니다. 하나님을 가로막고 하나님과 단절케 한 어두움은 사라지고 세상의 참빛 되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미 벌써 우리는 구속의 빛을 비추임 당했습니다. 여러분, 이 빛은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단회적이지만 영속적인 빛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참된 빛 안에 영원토록 머물 수 있는 은혜를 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참된 빛에 비춤을 당하여 새 계명을 지키며 사랑의 법을 실천해야 하는 자들이 실제 그 모습에 있어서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입술로는 나는 빛 가운데 있습니다. 나는 참빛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 영원한 빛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구속의 빛을 은혜로이 누리고 있습니다. 라고 외치는 자들이 그 형제를 미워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감정적으로 싫다는 수준이 아니라 행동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자들을 향해 사도 요한은 매우 단호하게 말하기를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디에 있는 자라고 말합니까?
지금까지 어두움 가운데 있는 자라고 합니다. 본인은 빛 가운데 있다, 빛을 소유했다, 참된 빛을 누리고 있다라고 말할지 몰라도 착각이다라는 말입니다. 스스로를 속이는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그들은 지금까지 어두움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결코 그들은 빛 가운데 들어온 적이 없었다라는 말입니다. 너무나도 충격적인 것이지요. 단순히 연약하여서 범죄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처음부터 지금까지 어두움에 있었다라고 하니 이 얼마나 충격적입니까? 혹시 형제를 미워하고 계십니까? 그러면 여러분은 어둠 가운데 있다 합니다. 그렇다면 사도 요한은 왜 이렇게 충격적이고 가슴 철렁이는 발언을 서슴없이 할까요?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떠한 자이기 때문입니까? 살인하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잠재적 살인인 미워하는 마음으로 사는 자는 주께서 말씀하시는 영생과는 거리가 멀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셨는데 그를 아는 자가, 그 안에 거하는 자가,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회복된 자가 누군가의 생명을 죽이는 일을 한다면 이는 납득할 수 없는 일임에 틀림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자는 하나님의 계명을 아는 자이고 하나님의 계명을 아는 자는 그 계명의 핵심인 사랑의 법을 행하는 자이고 그로 말미암아 빛 대신 하나님과 바른 관계, 회복된 관계를 맺고 있는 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새 계명의 원리하에 거리낌 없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형상된 우리 이웃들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입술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삶의 모습으로 사랑의 원리를 실천하며 사는 것이지요. 그와 같은 모습을 통해 무엇이 증명되는 것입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함이 증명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억지로 되는 일이 결코 아닙니다. 이것은 행위 구원을 이야기하는 것도 결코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빛 안에 거하는 자는 거리낌 없이 자발적으로 그러한 모습을 드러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어떠한 걸림돌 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한다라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사도 요한은 구 절에 이어 십일 절에서도 다시금 강조합니다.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것이지요. 단순히 지식적으로 아는 것에 그치지 아니하고 삶으로 깨달아야 함을 강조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을 행한다라는 것입니다. 빛을 말하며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두움에 속해 있고 어둠으로 인해 눈이 먼 자라 합니다.
분별치 못한다라는 것이지요. 자신이 지금 어디에 속해 있는지 구분하지도 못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삶의 방향 자체를 상실한 채 착각의 늪에 빠져 실상은 하나님의 구원 밖에 거하면서도 그 은혜를 누리고 있다라고 여기는 것입니다. 얼마나 불쌍한 인생입니까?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의 말씀을 그대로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불쌍한 인생에서 우리는 벗어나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혹시 여러분께서도 착각의 늪에 빠져 계신 건 아니십니까? 교회 내 지체를 혹시 미워하고 계십니까? 증오하고 계십니까? 혹시 어떻게 해서든 그 사람을 깔아뭉개려고 갖은 수를 노리고 계십니까? 만약에 그러하다면 사도 요한의 말에 따라 여러분은 여전히 어둠 가운데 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한 채 보지 못하는 상태에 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돌이키시길 바랍니다. 참됨 안에 거하시길 바랍니다. 실로 우리의 형제자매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새 계명을 행동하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랑의 새 계명을 날마다 즐거이 그리고 기꺼이 실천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열린 설교의 시간, 지금까지 부산시 사상구 사상로 사백이십오에 위치한 주나움교회 정찬도 목사님 말씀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오늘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사이육칠 일일이팔 주나움교회로 전화 주시거나 공오일 칠팔공 이팔이팔 부산 극동방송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열린 설교의 시간, 오늘 이 시간을 마칩니다.